네, 이제 마지막 랩이 될 것 같습니다. 마지막 랩 초반에 자, 아까 기본적인 기술로 정상으로 십 초 정도 자, 변경이 되었습니다. 그래서 특히 초반 선수의 차량의 가능성이 조금 민첩하게 가져갈 수 있고, 정말 대표적으로의 변경이 있고요. 초반 빠르게 따라오라 느껴보시면 됩니다.
네, 좋습니다. 속도 천천히 꾹 줄여주면서 저희들 이제 피트로 들어가도록 하겠습니다. 네, 차를 따라서 우측 방향 칠십오 초 피트로 들어가겠습니다. 네, 좋습니다. 마지막 서킷 주행까지 안전하게 잘 끝마쳐 주셨고요. 서킷 주행을 통해서 아반떼N 차량의 네, 아반떼N 차량과 함께 저희 로드 투어 진행을 하고 있는데, 어, 제가 벨로스터 N과 비교를 하자고 하면, 예, 전반적으로 벨로스터 N 같은 경우에는 본격적인 서킷 스포츠 주행 컨셉에 확실히 좀 포커스가 맞춰져 있다는 셋업 느낌이 좀 들었어요. 그래서 일반적인 도로를 주행을 했을 때는 좀 더 셋업이 단단하다는 느낌들이 많았는데, 전반적으로 노멀로 놓고 주행을 했을 때는 그냥 컴포트한 세단을 타고 있다라는 느낌이 들 정도로 굉장히 부드러운 셋업들을 보여주고 있고요. 네, 그럼에도 불구하고 서킷으로 가서 또 N모드로 변경을 했을 때는 그에 맞게 단단하게 셋업이 변경이 되게 되기 때문에, 어, 일상주행을 한다거나 일상주행을 할 때에도 부족함이 없고, 그와 동시에 스포츠 주행을 할 때에도 차량의 퍼포먼스 자체가 전혀 뒤떨어지지 않기 때문에 굉장히 재미있게 주행할 수 있는 그런 차량이지 않을까라는 부분들을 느껴볼 수 있을 것 같고요. 특히 엔브이에이치라고 하죠. 노면에서 올라오는 이 소음이나 진동들을 또 이 차량이 어떻게 필터링을 해주는지에 대한 부분들 느껴보셔도 좋을 것 같고요. 네, 앞에 보시면 차가 천천히 차량이 있습니다. 왼쪽으로 좀 크게 우회하셔서 앞 차량 이동, 네, 추월하도록 하겠습니다. 네, 앞에도 지금 이물질들 도로까지 나와 있죠. 왼쪽으로 조금 피해서 이동할게요.
네, 좋습니다. 저희 도로를 건너면 삼거리가 나오는데 저희 삼거리에서 좌회전하도록 하겠습니다. 크게 변경되는 부분들, 여러분들이 체감할 수 있는 부분들은 가장 큰 건 배기 사운드가 되겠죠. 연료 점화 시기가 또 변하게 되고요. 그리고 가변배기 플랩이 열리게 되면서 여러분들이 익히 알고 있는 후열수 사운드, 팝콘 사운드라고도 하죠. 그런 다이나믹한 배기 사운드들을 또 들어볼 수가 있고요. 그리고 스티어링이 굉장히 무거워졌죠. 스티어링도 무거워지고 서스펜션의 전체적인 댐핑 압력, 감쇄력도 굉장히 단단하게 변경이 되면서 고속, 고속으로 코너를 선회할 때에도 좌우 발생되는 롤을 좀 더 정확하게 제어하기 위해 서스펜션의 감쇄력이 단단해졌다라는 부분들도 느껴볼 수가 있겠습니다. 이에 맞게 엑셀 속도 좀 더 빠르게 민첩하게 반응하는 부분들 느껴볼 수 있겠죠.
네, 좋습니다. 저희 이제 다시 고갯길 구간 가운데 진입을 하게 될 텐데, 고갯길 구간 진입할 때, 고갯길 구간 진입을 하실 때 보면 노면폭이 훨씬 더 좁아지고 돌아가는 노면이 단차가 훨씬 더 심합니다. 네, 단차가 심하기 때문에 이 노면 단차들 최대한 피해서 주행할 수 있도록 주의해 주시면 좋을 것 같고요. 그리고 경사와 함께 이제 끝으로 가면 급격하게 꺾여지는 코너들이 굉장히 많기 때문에 안전하게 감속해서 주행할 수 있도록 해주시면 좋을 것 같아요. 이렇게 이 코너, 코너 끝부분이 급격하게 꺾여집니다. 주의해서 주행하겠습니다. 네, 노면의 단차 주의해 주시고요. 네, 여기서도 끝에 가면 갈수록 급격하게 조향이 되죠. 엑셀 과하게 밟지 않도록 주의해 주셔야 됩니다. 네, 좋습니다. 아까 전에 차 정차했던 순서도 기억나실 겁니다. 그 순서대로 차량 정차해 주시면 됩니다. 네, 순서대로 차량 정차해 주시고, 네, 하차해 주시면 되겠습니다. 네, 오늘 주행하신다고 너무 고생 많으셨고요. 네, 복귀하시는 길까지 안전하게 복귀해 주시면 감사하겠습니다. 네, 고생하셨습니다.